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튼튼한 CAT6 UTP 랜케이블로 기가 인터넷을 구축하세요. 100m 길이의 회색 랜케이블이 18,570원에 제공됩니다. 안정적인 연결과 빠른 속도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홈플래닛 게이밍 랜케이블로 더욱 쾌적하게 고성능 CAT7 랜선으로 10Gbps 초고속 인터넷을 즐기세요. 22% 할인된 3,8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연결하고 부드러운 게이밍 환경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라인업시스템 UTP CAT6 랜 케이블 1호N 30% 할인가로 만나요. 튼튼하고 빠른 속도로 쾌적한 인터넷 환경을 만들어드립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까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AVIVE 고급형 UTP CAT6 랜선 케이블로 더욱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을 경험하세요. 5m 길이의 튼튼한 회색 랜선이 단돈 3,420원에 제공됩니다. 빠른 속도와 깔끔한 연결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 1위입니다. 홈플래닛 초고속 랜케이블. 게이밍에 최적화된 CAT8으로 놀라운 속도를 경험하세요. 40Gbps의 압도적인 성능을 65% 할인된 3,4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